생활체육을 통한 군민의 건강증진과 게이트볼 동호인 간의 화합과 친목을 다지는 제11회 의성군 연합회장기 게이트볼 대회가 20일 오전 9시부터 의성 전천후 게이트볼장에서 열려 군내 26개 팀 200여 명이 참가해 화합과 우정의 한마당을 펼쳤습니다. 의성군 게이트볼 연합회가 주최하는 이번 대회에는 연합회에 속한 의성, 봉양, 구천, 안계, 다인 등 10개 분회에서 참가한 선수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발휘했습니다. 이번 대회가 열린 의성 전천후 게이트볼장은 날씨에 관계없이 어르신들이 언제나 운동을 즐길 수 있도록 의성군이 2007년 22억 원을 투자해 7면의 게이트볼 경기장을 건립하고 올해 제23회 도지사기 게이트볼 대회를 유치하는 등 각종 게이트볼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.